어, 우리는 오늘부터 어, 소선지서의 다섯 번째에 위치하고 있는 요나, 요나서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요나서는 다른 선지서들과 확연히 구별되는 특별한 어, 특징을 가지고 있는 어, 선지서입니다. 여러분, 대선지서든 소선지서든, 선지서는 이제 대선지서, 소선지서 이렇게 나누잖아요. 어, 그것은 많은 분량을 예언한 사람들을 대선지서, 대선지자라고 하고, 그리고 적은 분량, 그러니까 더 위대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어, 선, 그 선포한 예언의 양을 따라서 대선지서, 소선지서 이렇게 나누는데, 대선지서든 소선지서든 모든 선지서들은 선지자들이 선포한 메시지가 중점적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교훈한다는 거예요. 뭐 예레미야든 에스겔이든 뭐 나훔이든 뭐 아모스든 어쨌든 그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선포한 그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 그때 그 당시의 사람에게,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교훈을 가져다 줘요. 근데 요나서는 특별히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가 우리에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저 삼 장 사 절에 나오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라는 그거 말고, 말고는 특별한 메시지가 요나서에는 없다는 거예요. 대신에 요나서는 다른 선지자들과 완전히 다르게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요나 자신을 통해서, 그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나를 둘러싼 상황들을 통하여서, 그러니까 요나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요나와 요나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시면서 우리를 교훈하고 있다라는 매우 독특한 선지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요나서를 살피기 전에 요나라는 사람에 대하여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요나는 비씨 팔 세기, 그러니까 주전 팔 세기 여로보암 이 세 때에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다라는 것은 국제적으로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공백기였어요. 국제적 공백기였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북이스라엘은 강대국인 아람에 의하여서 힘이 눌리고 있었거든요. 그 강대국 아람이 강력하게 어, 그 북이스라엘을 어, 누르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앗수르라는 나라가 일어나더니 이 아람이라는 나라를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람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압박이 좀 풀려지는 거죠. 거기다가 그렇게 강력한 앗수르의 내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시기에. 그러니까 앗수르가 다른 국제적인 정황을 돌아볼 수가 없는 거죠. 아니, 아람은 무너져가고 있죠. 거의 무너졌죠. 그냥 앗수르는 자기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한다고 그냥 어, 뭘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었던 상황이죠. 그러니까 그때의 여로보암 이 세가 솔로몬 때 얻었던 그 영광, 가장 큰 나라, 영토, 외적으로 봤을 때 그 하맛 어기서부터 그 모든 영토들을 다 다시 되찾아요.
그러니까 이 시기는 국제적인 공백기를 사용하여서 그때를 틈타서 여로보암 이 세가 북이스라엘을 가장 강성하게 했던, 북이스라엘이 가장 강성하게 되었던 그런 시기였고, 그때에 이 요나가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요나 선지자는 그런 시기에 잘 맞춰진 북이스라엘의 번영과 평안을 선포하라고 부름받은 선지자였습니다. 요나에 대해서 열왕기하 십사 장을 한번 가보시면 한 절 살펴볼까요? 이십오 절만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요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크게 나라를 확장했던 그 영광스러운 때처럼 요나가 뭘 선포했냐면 북이스라엘이 번영할 것이다. 북이스라엘이 성공할 것이다. 그러니까 요나 선지자는 인기 있는 선지자였겠습니까? 인기 없는 선지자였겠습니까? 인기 엄청난 선지자였던 것이고 성공적인 선지자였을 것이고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던 좋은 시대에 좋은 말씀을 선포하던 참 좋은 선지자였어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어떻게 하십니까? 북이스라엘을 나가서 세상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도록 보냄받은 선지자가 되었던 것이고, 특별히 어디로 보냄받았을까요? 그들의 원수 같은 나라 앗수르의 중심 도시 니느웨라는 도시로 부-, 보냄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나는 좋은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말씀을 선포함으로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고 인기를 얻고 있었던 선지자였는데, 그런데 그를 하나님께서 세상으로 보내시되 특별히 니느웨라는 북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원수와도 같고 없어져야 될 나라에 회개를 선포하라고 보냄받은 선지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배경을 가지고서 이제 우리는 요나서를 살펴볼 텐데, 오늘은 이러한 보냄받은 세상으로, 특별히 니느웨로 보냄받은 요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보여주시는지 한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요, 이 요나를 통하여서 세상에 보냄받은 우리를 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요나서를 시작하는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또 말씀을 주셨습니다. 북이스라엘에 있을 때 북이스라엘이 번영할 것이라는 말씀을 주셨던 것처럼 요나에게 또 다른 말씀을 주셨는데, 니느웨가 악독하다. 그래서 가서 사십 일이 지나면 무너진다라고 전해라. 근데 요나는 알고 있었거든요. 이거 전하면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이 회개하면 받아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니느웨로 보냄받았는데 어떻게 합니까? 반대로 가버려요. 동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서쪽 끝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서 그거 하지 않으려고 도망가 버리고 스스로 사표를 던지고 하나님께 사표를 던지고 하나님의 동의도 구하지 않은 채 그냥 도망가 버리는 요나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그가 어떤 자인가를 보게 되는데, 먼저 그의 강력한 특징 중에 하나는 그가 자아를 추구하는 자다라는 거예요. 자아를 추구하는 자. 그러면 요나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북이스라엘이 국제적인 공백기를 틈타서 번성해가고 있었던 그때에 북이스라엘이 번성할 것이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평안할 것이다 라는 그 멋진 메시지를 선포하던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그와 같은 시대에 같이 부름을 받은 또 다른 선지자가 있었는데 혹시 아십니까? 아모스라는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이 아모스는요, 여러분 언제나 그렇듯 교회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육적인 축복, 이 땅의 축복을 주면 그때는 언제나 영적으로 암흑기가 찾아와요. 그러니까 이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그 시대는 외적으로 보면 북이스라엘이 가장 강성했던 시대지만 영적으로 보면 매우 어두웠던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었고 강포가 사람들 안에 정의와 공의가 흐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모스는 어떤 메시지를 선포하는 선지자였냐 하면 그들의 죄, 패역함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지적하는 말씀을 선포하는 메신저였습니다. 근데 그는 사실 북이스라엘 출신도 아니었어요. 남유다 출신이었거든요. 남유다 사람을 하나님께서 불러서 북이스라엘에 가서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셨는데 요나는 북이스라엘이 번성할 것이라고 선포하고 북이스라엘이 평안할 것이라고 선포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와 동시에 영적으로 봤을 때 그들이 너무 죄악되었고 패역했단 말이죠. 우상을 숭배했고 사람들이 사람을, 가난한 자들을 핍박하고 정의가 공의가 전부 다 법이 다 사라져버린 그러한 시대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모스는 너희 그렇게 하면 심판받는다, 벌받는다라고 막 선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모스 선지자는 사람들에게 인기 없던 선지자였고 결국은 추방됐습니다. 그냥 법적으로 추방돼 버립니다. 그리고 뭐 전승에 의하면 그가 북이스라엘 정부로 인하여서 죽임당했다라는 말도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요나를 뭐 하라는 거예요? 니느웨에 가서 이제 이 번성하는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이 번성하는 이 평안을 깨트릴 수 있는 강력한 대적인 그 니느웨, 그 앗수르에 가서 그들의 회개를 위해서 사역을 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드니까 그의 마음이 어땠다라는 거죠? 싫은 거예요. 왜요? 이건 사람들이 좋아하는 메시지도 아니고 사역도 아닙니다. 이 메시지 잘못 선포했다가 아모스는 그들의 죄를 지적했다가 추방당하고 저렇게 고생을 했는데 나는 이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앗수르를 위해서 사역한다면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겠습니까? 못 얻겠습니까? 평판 다 떨어지는 거예요. 모든 게 다 떨어지는 거예요. 내한테 유익할 게 하나도 없는 사역인 것이죠.
그러니 이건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사역도 아니고, 그리고 내게 유익되는 사역도 아니고, 나라적으로 봤을 때도 전혀 유익이 없는 그런 사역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 요나가 북이스라엘의 본성을 선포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선지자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명으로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사람들이 좋아했고 사람들이 좋아하니 내게 인기와 평판이 왔기 때문에 나의 자아를 추구하는 사역이었지 하나님을 섬기는 사역이 아니었다라는 것이 니느웨로 보내지는 순간 딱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사람들에게도 평판이 좋지 않고 인기도 없는, 그리고 내게 유익이 전혀 없는, 나라에도 유익이 전혀 없는 그런 사역을 하지 않겠다. 지금까지도 사실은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자아를 추구한 것이고 지금 그것을 다른 사역으로 옮길 때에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는 자아를 추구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요나의 모습을 또 한 가지 더 살펴보면 사 절을 보시면요, 요나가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세상에 혼란이 찾아왔고 폭풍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칠 절에 정확하게 드러나네요. 왜 세상이 이렇게 혼란스러워졌는가? 왜 하나님을 바람을 보내셔서 이렇게 뒤흔들고 계시는가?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세상에 바람이 불고 혼란스러운 이유는 요나 때문입니다. 요나 때문이에요. 교회 때문이에요. 그 교회를 깨우기 위함이에요. 정확하게 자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세상은 지금 정신없이 뭔가를 하려고 하고 벗어나려고 해요. 그런데 그 순간 이 요나는 어떻습니까? 오 절 읽습니다. 시작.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요나는 지금 영적인 잠에 빠져 있어요. 욥바로 내려갔고 바다 밑, 배 밑층으로 내려가더니 그 가장 밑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잠을 자는 거예요. 과정을 거쳐 영적인 잠, 무감각에 빠져 있는 것이죠. 세상이 지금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세상 사람들은, 사공들은 배를 어떻게든지 가볍게 해버리고 그리고 그가 믿는 신에게 어떻게든지 구원을 얻어보려고 노력을 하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도 뭐 코로나가 오든 전쟁이 터지든 나와 아무 상관없는 배에서 깊이 잠든 두 사람, 한 분은 누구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또 한 사람, 요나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때문에 잠들었어요. 그런데 요나는요, 무감각해요. 가정에 문제가 생겨도 나와 아무 상관없고, 주변에 사람이 아파도 아무 상관없고, 사람이 죽어나가도 아무 상관없고, 그냥 나는 아무 상관. 그런데 이 이유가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요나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세상이 이렇게 혼란스럽고 세상이라는 바다가 이렇게 뒤집혀질 것처럼 흔들리고 있는데도 그 가운데서도 무감각하여서 기도 한 자락 내지 않는 요나. 요나는 무감각한 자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그가 자아를 추구하는 자, 무감각, 자기를 추구하는 자아 추구자, 그리고 세상에 대하여 무감각한 자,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패역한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사람들이 그 요나에 대해서 너는 누구냐? 교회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처럼 도대체 이 재앙의 원인이 된 너는 어떤 자냐? 라고 물었을 때 요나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여러분, 이런 말 할 수 있습니까? 아, 나는 교회 목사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물을 때에 그들이 우리, 우리에 대하여 너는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물을 때, 아, 나는 장로입니다. 나는 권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죽으면 천국 갈 사람입니다. 나는 경외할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그는 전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있는 자들도 환난을 만나니까 자기 신들에게 먼저 기도부터 하는데 요나는 그 가운데서도 무감각하였어요. 거기다가 그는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바리새인들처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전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반응하지 않는 삶, 마음은 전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지 않은 자, 겉으로만 무늬만 옷을 입고 있는 그러한 모습, 패역한 자였어요. 그래서 그 패역함이 어떻게 드러납니까? 반역으로 드러나요. 여러분, 요나서 전체를 보시면요, 오늘 일 장도 그렇지만 사 장까지요, 요나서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지 않은 자들이 있습니까? 요나서 전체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어요. 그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 앞에 바람이 순종하여 바다에 내립니다. 바다는 순종하여 흔들립니다. 그리고 물고기는요, 하나님이 배 근처에 있어라. 그리고 사람 하나 떨어지면 반드시 삼켜라. 근데 씹으면 안 된다. 물면 안 돼. 물고기가 정확하게 순종해요. 그래서 요나를 확 삼키고 어떻게 해요? 삼 일 동안 씹지도 않고 뱃속에 가지고 있는단 말이죠. 박넝쿨한테 명령하십니다. 그 박넝쿨이 어떻게 됩니까? 납니다. 근데 또 벌레한테 말씀하세요. 야, 해 뜨기 전에 이거 다 갉아 먹어야 된다. 아, 저는 여섯 시 이후에 안 먹는데. 아, 그래도 먹어라. 완전히 없애야 된다. 해 뜨기 전에. 벌레가, 아, 나는 야간 작업 안 하는데, 아, 잔업 싫어하는데. 알겠습니다. 다 순종해요. 그런데 놀랍게도 딱 한 사람. 사공들도 우상숭배하다가 하나님에 대하여 알고 하나님께 순종해요. 기도해요. 근데 딱 한 사람. 나는 하늘과 땅을 지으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히브리인이다 라고 말했던 요나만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끝까지 불순종하는 패역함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요나는요, 세상에 보냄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에 서 있는, 그리고 세상에 보냄받은 저와 여러분의 현주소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회자들이 그리고 교회가 자아를 추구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처음에 복음을 선포하고 했을 때 복 받는다. 그럼 예수 믿으면 복 받죠. 그러니까 그 복을 막 선포해요. 그때는 사람들이 막 교회도 몰려요. 그런데 그때는 마치 요나가 처음 북이스라엘 선포했던 것처럼 예수 믿으면 복 받고 천국 가고 예수 믿으면 자식 잘 되고, 이거 전부 거짓말 아닙니다. 근데 그런 메시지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메시지였기 때문에 선포한 것도 있었지만 그런 메시지 선포하니까 교회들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기를 얻어요. 목회자들이 인기를 얻어요. 막 은사도 주고 막 그래요. 그런데 지금 이제 교회가 어느 정도 성숙하고 한국교회도 백여 년이 지나가면서 이제 하나님이 또 다른 메시지를 줘요. 회개해라. 제대로 살아라. 그런데 그런 메시지는 사람들이 좋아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성경 전체를 처음에야 몇 군데 뽑아서 설교하면 되죠. 근데 이제 한국교회도 청년기를 지나고 있고 노년기로 가고 있고 성숙한 기로 가고 있고 부모의 자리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편식하지 않도록 모든 성경들을 다 가르치기를 원해요. 근데 거기에는 좋은 말도 있고 안 좋은 말도 있고 저주도 있고 축복도 있고. 그런데 이런 말 하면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교회는? 그리고 성도들도 세상에 나가서 좋은 말만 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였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를 추구한 것이죠. 그럼 목회자들이 어떤 설교를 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압니다. 어떤 설교하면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위로, 그 다음에 복, 그리고 요즘 또 인기 있는 설교자들은 비판. 사람들은 자꾸 누구 갉아 깔아뭉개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비판은 반드시 필요해요. 잘못된 것에 대한 지적은 반드시 필요해요. 네가 이게 잘못됐다, 저게 잘못됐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셔서 비판을 통하여 회개에 이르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에 쓰임 받으면 괜찮아요. 그런데 비판 자체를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 교회의 잘못된 부분을 찌름으로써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나라와 국가의 잘못된 부분들을 찌름으로써 사람들이 그냥 그것 자체가 목적인 것이죠. 어, 저 사람은, 아, 딴 사람들은 다 그런 얘기 못하는데 저 사람은 바른 소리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니요. 인기를 얻기 때문에. 그리고요, 반드시 교회는 영, 그러니까 사람에게 메시지나 복음이 선포될 때는 영지정의입니다.
영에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지적인 설교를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감정적인 설교를 좋아하기도 해요. 그리고 나를 움직이게 하는 첫째 뭐 해라, 둘째 뭐 해라 이런 설교들을 좋아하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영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성경을 통하여 깨닫게 하신 말씀을 성령의 충만한 자의 입을 통하여서 영에 말씀하시고 그 영이 지식을 그리고 감정을 그리고 행동을 움직이게 하는, 근데 이런 설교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지적인 설교를 합니다. 지식적으로 풍성한 설교를 합니다. 사람들이 그런 지적인 설교, 아, 저분 설교는 참 지적이야, 좋아해요. 그런데 더 인기 있는 설교는 요즘 시대를 닮아서 내가 좋으면 옳은 것이다, 내 감정이 좋으면 옳은 것이다, 포스트 모던 시대. 그래서 대부분의 설교가 감정적인 설교를 합니다. 근데 그런 설교자들이 많죠. 그런 교회들이 많아요. 복음을 전할 때도 감정적으로 전해요. 그리고 지적으로 논리적으로 전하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자아를 추구하는 것이었단 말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리고 내게 유익하니까, 그리고 내 공동체에 유익하니까 그렇게 했던 것이지, 그렇게 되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 교회는 지금 자아를 추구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교회는 지금 잠들어 있어요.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더 깨어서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자기 신들에게 구하고요, 자기의 삶의 무게를 가볍게 해보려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다 바다에 던지기도 하는데 우리는 깊이 잠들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그리고 유일하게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있는. 그런데 이 불순종이 고의로 불순종한다는 게 문제예요. 요나는 몰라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불순종하고 있었던 이러한 모습. 그래서 우리는 이 요나를 통하여서 요나, 이 시대의 세상으로 보냄받고 이 시대의 세상에 서 있어야 되는, 바다 위에 서 있고 니느웨에 있어야 되는 우리의 모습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우리는 이 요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상이 구원받는 길을 보게도 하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나의 모습은 처음부터 끝까지 패역한 자예요. 그런데 오늘 일 장을 그렇다고 요나를 색안경을 끼고만 볼 수 없고 요나의 또 다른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보게 되는데요. 십이 절을 한번 보시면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우리 살지? 막 사공들이 지금 막 혼비백산해가지고 살 길을 찾고 있었는데 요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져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내가 아노라. 나 때문이다. 교회 때문이다. 그러면서 요나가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바다에 던져라. 이 놀라운 헌신의 말을 해요. 그런데 사공들이 그렇다고 아 그래? 하고 짐 던지듯이 요나를 던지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요나 살려보려고 막 노력을 해요. 그래도 안 돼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십오 절을 보시면요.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졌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쳤어요. 나를 던져라. 내가 죽어야지 너희가 산다 라고 말했더니 사람들은 죽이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 어쩔 수 없이 던졌어요. 던져, 던지고 나니까 바다에 던지고 나니까 바다가 잔잔했어요. 자, 그리고 난 이후에 오늘 본문 십칠 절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께서 요나를 죽이신 것이 아니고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어디에 있었어요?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 십 절을 가볼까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시작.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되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나를 던져라. 내가 죽어야 너희가 산다 라고 말했고 던졌고, 그래서 바다에 던지고 난 이후에 그가 물고기 뱃속에 삼 일을 있었고 그 이후에 다시 니느웨 육지에 나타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모습이요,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죽으실 것과 자신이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보여주는 예표로 사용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으로 가볼까요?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습니다. 놀랍게도요, 예수님이 자신이 죽으실 것과 사흘 동안 무덤에 계실 것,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누구를 통해서 지금 증거하세요? 요나를 통해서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니느웨가 어떻게 구원받았니? 요나라는 사람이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실제로 죽은 거예요. 사실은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 그 다시 살아난 사람 요나, 그가 말한 말을 믿고 니느웨가 회개했기 때문에 그들이 구원을 얻었던 것처럼, 구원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 나, 그리고 나의 말을 믿고 회개하면 얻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나를 통하여서 세상이 구원받는 비밀에 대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참으로 아이러니하고 놀랍게도 요나는요, 선지자들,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 가운데 유일하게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패역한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들 중에 이 메시지를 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망설였던 선지자들은 있었어요. 지체했던 선지자들은 있었지만 이렇게 대놓고 불순종했던 패역한 선지자는 요나가 유일합니다. 거기다가 선지자들은 예레미야 같은 사람, 이사야 같은 사람, 모든 선지자들이 다 자기의 심장이 녹는 것처럼, 자기의 이 장기가 녹는 것처럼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이 변화되기를 원했어요. 제발 회개하기를 원했어요. 근데 요나만 제발 회개하지 않기를 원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제발 듣고 변화되지 말아라라고 원했던 선지자. 그런 악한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어떻게 구원하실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요나를 통해서, 이 악하고 패역한 요나를 통해서 어떻게 세상이 구원받냐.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한 자, 그를 믿고, 그리고 그가 하는 말을 듣고 그 말을 믿고서 회개하는 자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이 요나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요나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이 상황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뭔가를 보여주세요. 자, 요나는 부패한 우리, 세상으로 보냄받은 우리가 어떠한가를 보내, 보여주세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는 엑스트라처럼 요나의 배경처럼 등장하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죠. 선장과 사공입니다. 근데 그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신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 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십 절을 한번 보시면요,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더니 무리가 알고 어떻게 해요? 신, 야, 어떻게 신한테, 하나님한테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그들은 우상이라도 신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 배에서 여호와에 대해서 알고 난 이후에는 십육 절에 보시면요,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해요. 우상에서 여호와로 그들이 하나님을 다시 섬기게 되었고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면서 크게 두려워하면서 그 사공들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 안다라는 모습을 보게 돼요. 거기다가요, 오 절과 육 절을 보시면요, 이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들이 뭐, 먼저 뭐부터 합니까? 두려워하여서 각각 신을 불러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하더란 말입니다. 기도하더란 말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이, 이런 사람들도 하나님께 기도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를 섬기게 된 이후부터 뭐 어떻게 합니까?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십시오 라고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있는 모습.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 하나님께 기도하는, 뭘 하기 전에, 배에 있는 걸 던지기 전에 기도부터 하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 거기다가 마지막 십삼 절 한 절만 더 볼까요? 요나가 나 던져라 했거든요. 나 죽여라 했거든요. 그런데 그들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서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그들은 생명을 자기에게 고통을 준 요나이지만 그러나 요나의 생명을 어떻게든지 살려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풍자적으로 요나를 통해서 하늘과 땅을 지으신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너희의 모습이 얼마나 부패했는지, 그리고요 우상을 섬긴다고 하는 우리가 개처럼 여기던 이방인 이 선원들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세상이 얼마나 신을 경외하고 있는지 그걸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은 요나를 통하여 너희 모습을 봐라. 그리고요 사공들을 통하여 너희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깨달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요나서 일 장을 그냥 재미있는 이야기처럼 보지 마시고 우리를 보여주시는 자화상이다 라는 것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보여주시는 샘플이다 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회개하고 죄인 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회개하고 주께로 돌이키고 이 선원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